안녕하십니까. 수품사 6회 2차가 11월 7일입니다. 그거 대비해서 115부터 120까지 제 책 전체 1독을 합니다. 그 중에 수하고 품질관리 실무에 관계돼 가지고 상품성 평가를 계속 지금 1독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나서 지금 96페이지입니다. 6페이지는 수산물 품질관리법 69조와 70조 HACCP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70조 1항은 행정처분이 4가지가 있고 그 70조 2항이 신설되었다 그랬습니다. 신설돼 가지고 70조 2항에 대해서 유해물질이 검출되었을 때는 시정이 가능과 불가능 이런 식으로 설명했습니다. 그 전반적인 거 오늘 내일은 전반적인 걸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시험 볼 때 직장을 다니거든요. 직장을 다니는데 <clears throat> 직장을 다니면서도 제가 그때 연가를 냈을 겁니다. 연가를 내가지고 이틀인가 하루인가 연가를 내고 공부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루 연가 낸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정성을 좀 주셔야 됩니다. 정성을 주고 오늘 내일은 저도 오늘 강의하고 하지만 내일이라도 그 직장 다니시는 분이라도 연가 써가지고 전반적인 걸 한번 다 보셔야 됩니다. 한번 봐야만이 뭔가를 지금 고민해야 되니까. 73입니다. 73조 농수산물품질관리법. 누구든지 지정해역 및 지정해역으로부터 1km 이내의 해역, 주변 해역이라 그러죠. 이것도 이제 1차, 2차가 다 놓았고요. 74. 생산 가공시설 등의 등록. 예, 등록 이것도 지금 행정처분이 있습니다. 등록을 부정을 하면은 행정처분이 1차에서 그냥 등록 취소가 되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76조가 또 그 조사 점검에 뭐 했습니다. 이것도 행정처분이 있습니다. 사항의 보고도 있고, 이런 보고는 그 과태료가 대상이죠. 조사 거부 방해했을 때는 그 생산 가공 출하 운반의 제한 중지 명령과 등록 취소입니다. 그리고 78조도 보면은 보수 명령을 받고 행정처분이 있습니다. 행정처분. 보수 명령을 받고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1차 행정처분을 등록 취소를 합니다.
그리고 그 101페이지는 그 시행령 27조 지정해역의 생산 제한, 선박의 좌초 충돌 출몰, 지정해역 일시적 위생관리 기준 적합하지 않은 경우 강우량의 변화 등 이런 것도 기출이었으니까 봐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중지개선 명령 시행규칙 86조 잠정지역과 일반 지정이 지정해역이 있습니다. 잠정지역은 1년 이상 기간 동안 매월 1회 이상, 일반 지정해역은 2년 6개월 이상 기간 동안 매월 1회 이상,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설된 거는 좀 신경 써야 됩니다. 신설. 예. 그 103페이지도 신설된 거 있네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정의 관리는 국립수산과학원장이 매월 1회 이상 그 위생관리를 조사하는 거죠. 88조 수산물의 생산 가공시설의 등록 신청이 있고요. 시행 규칙입니다. 네, 이렇게 봐주시고. 그 다음에 그 협섭이 있습니다. 선행조건, 위생관리 시설 기준과 표준위생 운영지침, 예비단계, 본절차 7단계, 차이는 긴급성이라고 했습니다. 108페이지 협섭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비 절차 5단계는 협섭팀 구성, 제품 설명서 작성, 용도 확인 단계, 공정 흐름도 작성, 공정 흐름도 현장 확인, 7원칙은 유해 요인을 분석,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 분석 절차, 그리고 요인, 그러니까 위중한 물을 개선 검증하여 문서로 작성 기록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기능식품의 고시형과 개별형이 있고요. 110페이지입니다. 그 수산물 수산 가공품의 검사의 종류입니다. 서류검사, 관능검사, 정밀검사가 있는데, 관능검사의 무포장과 포장 제품 이거는 봐두시라 그랬습니다. 올해. 그리고 무포장은 1톤 미만, 채점 지점은 2, 3, 4, 5, 6, 7이었죠. 1, 3, 4, 5, 5, 10, 10톤 이상, 20톤 미만은 6이고요. 20톤 이상은 7입니다. 그리고 포장은 4개 이하, 5개, 50개, 51, 100개, 101, 200개, 201, 300, 301, 400, 401, 500, 그리고 501, 700, 이것은 너무 딱 200이 띄네요. 701에서 701개 이상, 1000개 이하, 300이나 들어가네요. 1001 이상. 추출 개수는 1, 3, 5, 7, 9, 11, 13, 15, 17, 19가 없습니다. 20. 채점 개수는 1 2개, 2 2개, 3 2개, 4 1, 5 2개, 6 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좀 봐두시고 올해.
그 다음 수산물의 검치 채취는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능검사 왔습니다. 관능검사는 일단 등급 판정하고 이제 정밀검사하고 이런 거 다 구분을 같이 해야 된다 했습니다. 활어패류는 항목, 애완, 활력도 선별, 합격 기준, 신선 냉장품 항목, 그리고 냉동품 어패류 항목, 형태, 색택, 선별, 선도, 잔물, 건조, 유수, 온도. 이 페이지가 벌써 두세 번이 언급이 되었습니다. 온도가 어패류는 중심온도 마이너스 18도, 횟감용 참치류는 중심온도가 마이너스 40도, 작년에도 놓았죠. 어육 연제품, 연육입니다. 육질, 절고 신음 C급 이상, 그리고 온도, 중심온도, 제품 중심온도 마이너스 18. 어육 연제품, 탄력 온도, 그리고 일회용, 사료용 수산물 가공품은 1회 기준주 선별 작물 항목은 제한다. 선별하고 작물 항목은 제외합니다. 그래서 어패류의 항목에는 형태, 색택, 선별, 선도, 작물, 건조 및 유수, 온도. 건조 및 유수, glazing 이것도 이제 언급이 되고요. 여기서 선별 작물이 잡물이 제외합니다. 마른 톳 1, 2, 3등, 마른 오징어, 마른 김, 얼군 김도 작년에 또 놓았지만 항목 중에서 색택, 청태 혼입, 항미 이런 게 제대로 안 놓았습니다. 색택은 특등은 우수, 그리고 고유한 색택이 띄고 강택이 우랑 1등, 양호, 그리고 2등, 3등은 강택이 보통, 사태나 나부끼, 사태나 나부끼가 더 들어가 있네요. 사태나 나부끼고 등에는 사태가 전체 포면의 20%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런 걸 지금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3등은 강택이 보통이고 사태나 나부끼도 보통이다. 그런데 사태가 전체 포면에 20% 이하다. 청태 혼입은 혼입이 없는 게 특등이고 청태 혼입이 3%, 10%, 15%입니다. 그리고 등에도 15%입니다. 다만 혼해태는 20, 30, 45, 50입니다. 항미는 우수, 우랑, 양호, 보통, 등에는 다소 떨어진 것. 예. 이런 거 좀 봐두시고, 우뭇가사리 1, 2, 3등 등에입니다. 우랑, 양호, 보통. 그러니까 특등은 우수란 말을 썼습니다. 마른 돈 했고요. 마른 오징어, 등급 국익에 마른 문어, 냉동 오징어가 있었죠. 냉동 오징어, 마른 문어. 앞에 39페이지하고 구분하시라 그랬습니다. 마른 멸치, 마른 멸치도 대멸, 중멸, 소멸, 자멸, 정밀검사부터 그리고 특산품, 수산 특산물하고도 구분해라 그랬습니다. 세멸 16mm. 다른 크기의 혼입 또는 머리가 없는 건 1%, 3%, 5%가 1, 2, 3등입니다. 색택은 자숙이 적당하고 고유한 색택으로 우랑 기름이 피지 않는다. 양호 기름 피는 정도가 적은 것. 보통 기름이 약간 핀 것. 항미, 우랑양호 보통. 고유한 항미가 우랑양호 보통. 선별, 이종품 혼입이 없다, 없다, 없다. 그 선별 중에서 이종품 혼입이 없는 거는 똑같네요. 그죠? 그리고 협작물도 똑같습니다. 1, 2, 3등이 토사 협박 협작물이 없다. 쭉 보시고 자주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찐톳, 마른 톳은 1, 2, 3등인데 찐톳은 합격 불합격입니다. 줄기 길이가 3mm cm 이상으로 3 미만의 줄기와 잎의 혼입이 5%다. 줄기를 제거한 잔여분의 길이가 3cm 미만의 줄기 포함으로 가루가 섞이지 않고, 파치 피는 줄기와 잎의 부스러기로 가루가 섞이지 아니한다. 치기, 곰팡이 냄새가 없다. 마른 미역, 그리고 구운 김, 마른 김, 얼구운 김이 있었죠. 앞에 마른 김, 얼구운 김은 특등 1, 2, 3 등입니다. 마른 김, 얼구운 김. 구운 김은 별도로 합격, 불합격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염장품 112페이지 새우젓, 액젓, 처리, 정밀량 20% 이하, 처리 숙성이 잘 되고 이종품의 이종시험의 작업 선별이 잘 된 것, 색택, 고유한 색택이 양호, 변색이 없다 등입니다. 간미역, 자, 간미역 이것도 두 번 나왔죠. 앞에 특산물의 간미역도 있습니다. 노색, 황갈색 혼입이 없고 15cm 이하의 파치품이 이거는 그 관능검사는 5%입니다. 앞에는요, 그 36페이지입니까? 3%죠. 19페이지네요. 예, 그 19페이지입니다. 19페이지는 15cm 3%입니다. 3% 미만, 연은 미만입니다. 앞에는. 연은 이하, 예, 이하. 5% 이하는 안 들어가는 거죠. 5가 안 들어가죠. 미만은 들어가는 거고요. 예, 앞에 페이지하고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처리. 그러니까 쭉 볼 때 처리가, 새우젓도 처리가 있죠. 이것도 이제 간미역도 처리가 있습니다. 간미역은 쌉네요. 자숙이 적당하고 염도가 염채에 고르게 침투해 물벽이 충분한 것. 그럼 마른 해조부는 치기가 있죠. 곰팡이 또는 이치가 없는 것. 이런 걸 보시기 바랍니다. 명란젓, 명란 맛젓은 처리 상태 및 배열이 양호한 것. 내용이 다 다르다는 거죠. 그 밖에 간해조로는 처리, 생원조 그대로 가공한 것은 염도가 적당하고 물빼기가 충분하여 하며, 생원조를 자숙한 것은 가미숙이 심하지 않고, 자숙한 것은 미숙이 심하지 않고, 가짜가 빠져야 되는 거 아닌가? 심하지 않고 염도가 적당하여 물빼기가 충분한 것 처리. 그 다음에 이제 항미, 간성계 항미가 있고요. 고유한 항미 이치가 없다. 그 다음 어주도 항미, 고유한 항미를 가지고 임의가 있다. 임의 이치가 없다. 이런 내용이 좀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그 밖에 염장부 처리 적당하고 처리 상태가 양호한 것. 처리만 먼저 쫙 다 보고, 이런 식으로 항미만 다 보고, 이런 식으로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감을 익히십시오. 이거 놓으면은 시험장에서 헷갈리게 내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 그 다음 조미 가공품, 조미 오징어로 문어, 조미, 문어, 조미, 갑, 오징어. 앞에 등급국에게 마른 문어, 마른 문어, 그리고 냉동 오징어가 있었죠. 네, 냉동 오징어도 있습니다. 냉동 오징어. 그래서 등급국의 10개를 먼저 구분하고 그 다음에 관능검사에 헷갈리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맥인 김불가, 조미 옆으로 페루간장, 식초 담금 순채로, 뭐 형태 및 자숙도가 형태가 바르고 자숙이 적당한 것. 그 다음에 이제 한천입니다. 실한천. 작년에도 나왔습니다. 1, 2, 3등 항목은 형태 색택 채정도. 가로한천, 인상한천 1, 2, 3 색택 채정도. 산한천, 설한천, 그 밖에 한천은 형태가 1, 2등. 이게 이제 전리 강도까지 갑니다. C급, J급. 어묵류가 지금 4회가 나왔어요. 찐어묵, 구운 어묵, 튀김어묵, 맛살, 어육 소세지, 그리고 특수 포장 어묵. 놓은 거는 그때 탄력 5mm 두께로 절단한 것을 반으로 접었을 때 금이 가지 않는 것 선택해라. 3점 단위가 나왔습니다. 어묵류, 찐어묵, 구운 어묵, 튀김어묵, 맛살, 특수 포장 어묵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육 소세지, 고맹 어육 소세지, 혼합 어육 소시지, 고맹 혼합 어육 소시지는 안 나왔습니다. 항목은 성상, 겉모양, 이물. 겉모양은 변형되지 아니한 것, 밀봉이 완전한 것, 손상되지 아니한 것, 케이싱과 내용이 분리되지 아니한 것, 케이싱 결착부에 내문이 부착되지 아니한 것 이렇게 되어 있네요. 129페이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밀검사입니다. 129. 다시 이제 그 117회를 하겠습니다. 수품사 6회 2차 대비입니다. 상품성 평가 계속하고 있습니다. 129페이지부터 다시 하면서 정밀검사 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많이 올리니까 지금 앞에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예.
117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